더 이상은 못 참아. 꼭 그렇진 않아. 다 틀리는 수준까지는 아니야. 겠지.
사장님, 저한테 빅랜더 조금이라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막혔겠지. 인간적으로 말이 되냐 저게?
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빅랜더도 화이팅, 사장님도 화이팅!
돌았나! 아, 이런 썩을 놈이! 아니 어떻게 저 새끼! 야, 인간 말종 쓰레기 벌레똥 너 같은 놈들은! 아유. 야, 심지어 이거 이 심지어 스프링 위치도 달라. 스프링 생긴 것도 달라. 또 있어요. 어? 잠깐.
또 있어요.
아니 미친 김연아도 있어? 설마? 설마?
또 있어요.
아니! <laughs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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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
무야호
<laughs> 와! 와!
무야호.
가보겠습니다. 어, 왜 이래? 어, 왜 이래? 뭐야, 뭐 한 거야, 나 방금? 오케이! 미친, 이거 뭐야, 이런, 이런 거는 또 새로운 그건데?
와, 이거 새로운 방식이야. 신개념, 신개념 물배틀. 와, 이거는 좋아요 주고 싶다. 야, 미친! 돌았나! <laughs> 야, 이거 뭐야. 대박이네. 야, 갑자기 싫어요 주고 싶어요. 이거 좋아요 절대 못 줘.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야. 뭔지 알지? 와, 이거는 좋아요 주고 싶다. 이 자식이 장난하나? 이 자식이 장난하나? 이 자식이 장난하나? 나 이거 튕겨서 가려고 그랬는데 그런 짓 하지 말아야겠다. 좋았어? 와, 와, 미치겠어. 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와, 이게 뭐야! 미쳐버린 도라이 게임! 핑크도 같은 방향이라 변명도 못함.
정답입니다.
정확하네요. 아, 이상하지. 마리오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뭔가 이상하긴 했어, 그제? 아, 진짜로? <laughs> 애기들아, 너넨 안 돼. 애기들아, 너넨 안 돼. 나니까 가능한 거야. 나 빅랜더야. 어. 뭐야, 이거 언제부터 여기야, 이런. <laughs> 진짜, 씨. 돌았나? 뭐야, 위쪽에 길이 있다? 잘못 봤나? 어차피 쟤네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. 운명이야, 운명. 아니, 여기에 바닥이 있을 줄 누가 알았냐고. 세상에 마상에. 안, 안 그래?
무야호.
아니, 어, 어머나! 아이, 개자식이! <laughs> 씨. 타이밍 아다리 보소! 나 못 참아! 보이콧 선언! 나 이런 그지 같은 맵을 봤나? 어? 위에 문이 있는데? 위에 문 뭐야?
위에 문이 있던데요, 님들아? 또 우리끼리 표현으로는 이런 거 못 참잖아. 못 참잖아, 이거. 너무 좋아. <laughs> 게임 재밌어졌네. 게임 재밌어졌네. 오케이. 야, 저 새끼 운 왜 이렇게 좋아? 아니요. 오! <laughs> 게임 재밌어졌네. 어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돌았나? 아니 이게 뭐야? 아, 뭐가 안 오나 보다. 뭐가 안 오나 봐. 나? 어, 왔어? 나만 빼고 가기? 어떻게 갈 거야 너? 오케이, 가봐. 넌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돌겠네 진짜. 왜, 왜 이렇게 어렵냐? 일단은 뽀끔이가 왔다. 그가 왔다. 끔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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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끔뻐. 아니 왜 저래? 점프 왜 저래? 너네 어차피 이거 없으면 못 가. 아, 왜 저래? <laughs> 잘하는 친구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도대체? 야, 됐다. 됐다. 됐다! 오! 나예요! 나 빅랜더예요! 나예요! 뭐야? 이거 맞아? 어, 나예요!
넌 못 지나간다. 넌 못 지나간다.
나예요, 나예요! 나, 나예요! 나야! 아! <laughs> 너네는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얘네들 바보라서 할만해. 얘네들 바보라서 할만해.
나예요? 어, 나예요! <laughs> 또 제가 한번 해볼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아, 팍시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
Nope.
아니, 이 새끼들 이거 또 돌려놨네. 차이씨, 개자식. 아!
Nope.
빨간색 제발! 아우, 개자식들. 아, 왜? 어? 이렇게 하면 되지. 어? 너무 고맙네. 안 돼! 어! 아우! 얘네들 바보라서 할만해. 가냐? 가보냐, 이번에? 해보자. 화이팅!
Huh?
아우!